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제가 AI 생성 뭐 이런 것들을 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 그 AI 생성 배경음악을 클라이언트 분에게 제시를 했다가 네, 빠꾸를 맞은 그런 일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수노 AI 영상을 전에 올렸었어요. 그래서 배경음악을 내가 프롬프트에 적는 대로 생성을 해주고 에이아이가 씹어 먹고 있지.
정말 이제 AI 시대, 영상 제작, 사진 보정 모두 에이아이가 씹어먹고 있지.
가수 목소리도 입혀주고 악기만으로 배경음악을 만들어주고 이런 것들을 상업 현장에서도 쓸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사실 지금 나오는 배경음악도 어, 수노 에이아이에서 만든 배경음악이거든요. 근데 제 거는 제가 마음에 들면 상관없으니까 어, 제가 클라이언트니까 마음에 든 것을 쉽게 고르고 쓸 수가 있는데, 또 클라이언트 분들은 또 레퍼런스 배경음악 이런 걸 좀 제시를 해주신단 말이에요. 스케치 영상 같은 거였는데 제가 한 AI 생성 배경음악을 생성을 해가지고 이제 몇 개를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어, 그것보다는 좀 이런 게 좋은 것 같다라고 해서 다른 거를 이제 레퍼런스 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레퍼런스대로 또 프롬프트를 작성해가지고 어, 수노 에이아이로 이제 배경음악 생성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이게 참 레퍼런스처럼 맞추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어, 만드는 게 좀 쉽지가 않아요. 좀 약간 단조로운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좀 약간 드라마틱한, 좀 시네마틱한 이런 좀 기승전결이 있는 이런 배경음악을 좀 원하셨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함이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아트리스트랑 모션 어레이랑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제 리스트 해가지고 이제 배경음악을 이렇게 보내드려서 오케이 하셔가지고 이제 납품했거든요. 이런 것처럼 어 좀 클라이언트 분들이 좀 생각하고 있는 레퍼런스가 있다라고 하시면 어 그 배경음악 비슷하게 찾아내는 거, 그 에이아이로 생성해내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아트리스트나 모셔널의 이런 좀 이미 배경음악을 작곡한 것 같은 경우는 이미 대중적인 것들이 좀 많고 어, 많이 익숙한 좀 노래, 멜로디, 어, 코드가 많기 때문에 더 이제 어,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분들이 더 이제 선택을 하신 것 같고, 그래서 좀 AI 생성 배경음악 같은 경우는 앞으로 방향이 어떤 레퍼런스 음악을 집어넣으면은 그거에 대한 거를 좀 생성해주는 뭐 코드를 뭐 비슷하게 한다든지 이래가지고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이미지 AI 생성 같은 경우는 이걸 레퍼런스 이미지를 넣으면은 그걸 비슷하게 생성해주는 게 이미 있잖아요. 네, 음악, 그러니까 배경음악도 좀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어, 당분간은 어, 이런 아트리스트나 모셔널레이 기존의 배경음악 어, 사이트를 좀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브이로그나 이런 영상 같은 경우는 수노 에이아이를 사용해도 되지만 어, 아직까지는 좀 상업적으로 쓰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